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3.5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경정비를 막 완료해서 차고지 직접 끌고 올라왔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마이티 3.5톤 카고트럭 차량이고요. 2016년 12월 등록한 차량이며 17년형으로 출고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17년형으로 출고된 차량으로 170마력의 요소수와 매연저감 장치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출고되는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3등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운전석 뒤에 공간 있는 슈퍼캡 모델로 출고된 차량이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 시 휴식이나 잡동사니 짐 등을 보관하시기 편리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입고하면서 경정비를 완료한 차량인 만큼 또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3.5톤 차량은 중량물 운반 시에도 많이 운행되는 차량으로 적재함 보강 상태가 중요한데요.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적재함 날개까지 보강이 잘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구매하시면 추가 보강 없이 현 상태에서도 충분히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중량물 운반과 장거리 운행 시 운행하는 차량으로 타이어 상태도 중요한데 뒷타이어는 트레드가 한 80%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앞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면은 앞 타이어도 트레드는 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으로 타이어 교체 없이 현 상태에서 조금 더 운행하시다가 교체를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저희가 입고하면서 성능 점검까지 완료한 차량으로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운전석이나 조수석 모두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잘 쓴 상황이기 때문에 적재함은 저희가 추가적으로 도색을 실시하거나 그러진 않은 부분이고요. 하부 쪽만 부식 방지를 위해서 저희가 페인트 도장을 실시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매입 당시에도 하부 상태는 매우 좋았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3.5톤 차량 올뉴마이티 차량의 운전석 실내 모습입니다. 저희가 입고하면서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해둔 차량이고요. 시트는 저희가 새롭게 가죽으로 이렇게 시공해둔 차량입니다. 깨끗하고 청결한 상태에서 운행해 보시면 되는 그런 3.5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올뉴마이티 3.5톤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 관리 잘 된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운전 간단하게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카고트럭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카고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카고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